상시벽으로 센서스튜입니다. 현재 카카스 지역의 국가인 조지아에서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시위대는 정부와 러시아가 부정선거를 한 것이 아니냐면서 최근에 열린 지방선거에 대해 불복을 선언하며 시위하였는데요. 매우 큰 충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 좀 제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조지아는 크게 두 가지 세력으로 나뉜 상태입니다. 친러파와 친서방파로 나뉜 상태죠. 현재 조지아 여당은 조지아의 꿈이라고 해서 친러파입니다. 그리고 다른 야당들은 보통 친서방파인데요. 사실 조지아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어느 정도 정치적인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계속해서 끊임없이 조지아 내에서는 부정선거 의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분명 정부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은 분명한데 여당이 과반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고 러시아 등지에서 각종 에스엔에스 조작 등의 증거들이 나오니까요. 그렇다 보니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대규모 시위가 몇 달 동안 이루어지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여기서 조지아의 총리인 이라클리 코바히제가 조지아의 이유 가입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기한다고 하면서 시위는 더욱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지아는 친러파와 친서방파로 나뉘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유 가입을 연기하게 되니까 친서방파는 결국 거리로 쏟아져 나오며 시위하게 되었죠. 근데 최근에 조지아에서는 시월 사일에 지방선거가 실시되었습니다. 많은 야당이 있는데 일부 정당들은 이번 지방선거에 또 정부가 부정선거를 할 가능성이 높으니 참여하지 않겠다고 말했고요. 다른 정당들은 선거에 참여하겠다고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여당이 지방선거에서 득표율이 팔십일 점 육 퍼센트가 나온 겁니다. 다른 야당들은 한 자릿수를 기록했죠. 특히나 조지아의 수도인 트빌리시 시장선거도 이때같이 열렸는데 여당의 조지아의 꿈 후보가 칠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압승을 기록하였죠. 물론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여당이 단순히 일을 잘해서 높은 득표를 차지한 것이 아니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이천이십일 년에 열렸던 지방선거에서는 여당이 조지아의 꿈이 사십육 점 칠 퍼센트를 득표했던 것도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선거 때는 여론조사에서는 분명 야권이 백오십 석 중 팔십삼 석을 차지하며 승리할 것으로 예측했는데 정작 투표함을 까보니 여당이 승리하는 것으로 나오면서 부정선거 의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미국에서는 조지아에서 부정행위가 있었고 조지아 여당이 투표 매수, 공적자금 오용, 유권자 협박 등을 자행했다고 말하면서 사실상 조지아 내에서는 부정선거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튼 이번 시위에서는 최근 지방선거 결과를 계기로 분노가 폭발한 친서방 세력들이 대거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트빌리시 도심 한복판에는 수만 명의 시민들이 모여들었고 광장과 주요 도로는 순식간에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이들은 우리는 자유를 원한다, 부정선거를 인정할 수 없다, 러시아의 영향에서 벗어나자는 구호를 외치며 행진을 이어나갔습니다. 시위대는 대부분 야권 정치인과 시민단체들이 주도했고 대학생과 청년층의 참여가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시위의 중심에는 유럽연합 깃발을 든 젊은 세대들이 많았는데요. 이들은 조지아는 유럽의 일부다라는 구호를 반복하며 정부의 친러 행보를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시위대는 처음에는 평화적인 방식으로 시위를 이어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분위기가 격앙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이 대통령은 물러나라, 정권은 부정선거를 멈추라는 피켓을 들고 관저 쪽으로 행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이 진입을 막자 시위대 일부가 바리케이트를 밀치고 돌진하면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대통령 관저와 울타리를 넘어가려는 시도도 있었고 일부 시위대는 경찰차에 돌을 던지거나 페인트를 뿌리는 등 격렬한 저항을 이어나갔습니다. 현장 곳곳에서는 최루탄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올랐고 경찰이 물대포를 발사하며 시위대를 강제 해산하려 하자 곳곳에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트빌리시 시내는 사실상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거리에는 경찰과 시위대가 엎치락뒤치락하며 충돌했고 시민들은 실시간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현장의 모습을 전파했습니다. 영상 속에는 방패를 든 경찰들이 최루탄을 쏘며 시위대를 몰아내는 장면과 다친 시민들이 피를 흘리며 구급차로 실려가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시민들은 정부가 국민에게 총을 겨눴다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조지아 내무부는 시위가 끝난 뒤 공식 발표를 통해 경찰관 스물한 명이 부상을 입었고 이 중 한 명은 위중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위 참가자 여섯 명도 부상을 당했다고 전했지만 현지 언론과 인권단체들은 실제 부상자 수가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한 기자는 최루탄이 끝없이 터졌고 경찰이 시위대를 향해 고무탄을 쏘며 무차별 진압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시위가 단순한 집회가 아니라 폭력 사태로 번질 조짐을 보였다고 주장하며 강경 대응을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시위대 측은 정부가 의도적으로 충돌을 유도했다고 맞섰습니다. 실제로 현지 언론들은 시위가 본격적으로 과열되기 직전 경찰이 갑자기 최루탄을 쏘며 군중을 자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장은 급격히 혼란에 빠졌고 시민들은 정권이 국민을 폭도로 몰아가고 있다며 더욱 격렬히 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빌리시뿐만 아니라 바투미, 쿠타이시 등 다른 주요 도시에서도 동시다발적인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공공기관 청사 앞에서 시위대와 경찰이 대치했고 정부 차량이 불에 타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그럼에도 시위대는 우리는 폭력을 원하지 않는다, 단지 정의를 요구할 뿐이라며 평화적 시위를 강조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조지아 내무부에서는 시위가 평화적 범위를 벗어나 공공질서를 위협하는 폭력행위로 변질됐다면서 주최 측 인사들을 체포하기 시작한 겁니다. 야당인 통합국민운동당 소속인 이라클리 나디라제 전 시의원, 야권 정치위원회 소속인 무르타즈 조델레바 전 검찰총장 등 야권 핵심 인사 다섯 명을 정권 전복 선동 및 집단 폭력 조직 혐의로 구속이 되었죠. 야권 측에서는 정부가 정치적 반대 세력을 탄압하기 위한 구실로 시위를 이용하고 있다면서 정권이 공포 정치를 통해 국민의 목소리를 억압하고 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야권에서는 체포된 인사들의 석방과 재선거 시행을 요구하고 있죠. 주요 인권단체들은 조지아 정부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 매우 큰 우려를 표명하였습니다. 국제 엠네스티에는 야당 인사들에 대한 정치적 동기에 의한 기소, 언론 및 시민사회에 대한 제한을 당장 그만할 것을 촉구하기도 했죠. 또 다른 서방 국가들도 조지아의 이런 행보를 크게 비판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지아의 이라클리 코바히제 총리는 이유는 내정 간섭을 하지 말라며 일축했습니다. 그리고 이라클리 코바히제 조지아 총리는 이유의 지연으로 이번 시위가 벌어졌다고 발언하기도 했고요. 헌법 질서를 전복하려는 시도가 좌절되었다고 발언하였습니다. 현재 조지아는 굉장히 친러적인 행보를 보입니다. 당장 이유 가입 추진을 이천이십팔 년으로 연기한 것은 물론이고요. 조지아 내부의 반발을 잠재우기 위해서 러시아와 똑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당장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언론사와 비정부기구는 연간 수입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해외에서 지원받을 경우 외국 대행기관으로 등록하도록 의무화하는 법안을 의회에서 통과시키도록 했습니다. 근데 이게요, 러시아의 외국기관 대행법이랑 똑같거든요. 즉 언론과 시민단체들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러시아의 법을 똑같이 시행시킨 겁니다. 이게 통과되어서 결국 모든 활동을 정부에 보고하고 자금 집행 내역을 정부에 제출하도록 하게 되었는데요. 법안을 준수하지 못하면 벌금과 징역형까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법들은 서방단체들에 대한 제재 효과를 가지게 되는 거죠. 또한 조지아는 계속해서 친러 법안을 통과시키고 있는데요. 친러 행보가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지아 사태가 단순한 일시적인 충돌이 아니라 장기적인 체제 변화의 전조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조지아는 내부적으로는 분열한 사회, 외부적으로는 압박받는 지정학적 요충지로 변해버렸습니다. 친러 정권은 점점 더 강경해지고 있고 언론과 시민사회를 억누르는 방식은 갈수록 노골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질서 유지를 위한 조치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정권의 비판적인 목소리를 잠재우기 위한 정치적 도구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조지아 내의 주요 방송사들이 정부의 통제 속에 놓이면서 야권 세력의 목소리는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외국 자금 지원을 이유로 활동이 제한되고 해외 언론과의 접촉마저 감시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명백히 러시아식 통제 체제와 닮아 있습니다. 실제로 조지아의 헌법에는 이유 가입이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여당의 행보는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조지아가 민주주의 후퇴를 자처하고 있다고 비판하지만 코바이제 조지아 총리와 여당은 외세 간섭이라는 프레임을 강화하며 오히려 내부 결속을 다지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조지아는 두 개의 길 위에 서 있는 셈입니다. 하나는 서방으로 향하는 길, 다른 하나는 러시아와 유사한 권위주의 체제로 향하는 길이죠. 문제는 이미 조지아 정부가 둘 중 어느 쪽을 선택했는지가 너무나 명확해졌다는 점입니다. 이유와의 관계는 이미 냉각되었고 서방의 경제 지원과 협력 프로그램들은 단계적으로 중단되고 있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조지아 정부를 향해 경제적 지원과 에너지 협력, 안보 협력을 약속하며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이는 조지아를 서방의 품에서 러시아의 영향권으로 완전히 끌어들이려는 의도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향 전환은 내부적으로 거대한 저항을 낳고 있습니다. 친서방 세력은 자신들의 나라가 다시 과거를 회귀하고 있다며 거리로 나서고 있고, 특히 젊은 세대일수록 러시아식 통제사회에 대한 거부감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세대는 소련 시절의 기억이 아닌 인터넷과 유럽 문화 속에서 자란 세대입니다. 그들에게 조지아의 현재 모습은 과거로의 퇴행 그 자체입니다. 반대로 농촌 지역이나 구세대층에서는 여전히 안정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분위기가 강합니다. 그들은 서방과의 긴장보다는 러시아와의 평화를 선택해야 한다고 믿고 있죠. 이처럼 조지아 사회는 지금 완전히 양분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강경 진압은 잠시 폭발을 막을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분노는 잠복했다가 더 큰 폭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정치 분석가는 조지아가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또 한 번 대규모 정치적 위기를 맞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언론을 통제하고 시민을 억압한다면 정권은 단기적으로는 유지되겠지만 국제적 고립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이유 가입은 사실상 무산되고 서방의 제재와 외교적 압박이 가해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조지아는 경제적으로 러시아 의존도를 높일 수밖에 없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주권의 상당 부분을 러시아의 영향 아래 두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과거 소련의 붕괴 이후 힘겹게 독립을 이룬 나라가 다시 러시아의 그늘로 돌아가는 아이러니한 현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반면 일부 전문가들은 조지아 내부의 젊은 층이 결국 이 정권을 바꿔낼 변수가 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 연결되고 국제 여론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압박을 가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최근 트빌리시 시내에서는 젊은 활동가들이 외신 기자들과 직접 접촉해 현지 상황을 알리고 있으며, 현재 조지아의 상황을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공유해서 유럽 전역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지속된다면 단기적으로는 더 많은 탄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체제 전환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조지아는 자유와 생존, 민주주의 안정, 서방과 러시아 사이에서 근본적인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여당이 승리한 듯 보이지만 실상은 폭풍전야입니다. 억눌린 사회는 결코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지금의 조지아는 잠시 멈춘 듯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새로운 변화의 불씨가 서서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조지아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